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GAME WORLD입니다. 오늘은 공기청정기 필터를 한번 교환해 볼 텐데요. 필터를 자체적으로 구매하셔서 교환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비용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자석으로 붙어있는 커버만 열어주시면 되거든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지금 교환 안 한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요. 어, 먼지가 엄청나네요. 아, 이걸로 지금 공기청정기를 운영했다니 이게 공기청정 기능이 제대로 됐는지 의문입니다. 엄청난 먼지가 쌓여있는데요. 한번 빨리 교환해 보겠습니다. 여기를 드라이버로 열면은 안됩니다. 반대편 커버를 열면은 간단하게 교환하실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반대편 커버에는 기둥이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먼지가 엄청나네요. 이걸 빨리 깨끗한 필터로 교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이렇게 잡아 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간단하게 빠집니다. 예, 이렇게 필터를 다 빼면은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. 여기 있는 먼지는 청소기를 이용해서 한번 다 제거해 주겠습니다. 아, 그동안 청소를 안 했더니 엄청 지저분하네요. 그 다음에 이 새 필터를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시중에서 한 팔, 구천 원 정도면은 사실 수 있거든요. 간단하게 이렇게 장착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까만색 손잡이가 밖에 나오게 하시면은 나중에 뺄 때 더 편리하거든요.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바로 장착이 됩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그리고 여기 필터에 이렇게 투명한 그물망 커버가 있는데요. 이 커버 때문에 이렇게 지저분해진 필터도 쉽게 세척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그물망 커버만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을 해도 필터를 한 번 정도는 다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대부분의 먼지가 이 그물망에 있더라고요. 이렇게 커버랑 필터랑 깨끗이 세척을 하고 쓰셔도 되고 새 필터를 끼우셔도 되고요. 예, 이렇게 완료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